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질대마왕 윤배입니다. 자, 오늘은 태풍이 온다는 얘기를 듣고 파도 높이를 본 다음에 줍줍이를 할 조건이 아주 완벽하게 들어맞아서 제가 삼봉해수욕장으로 아주 급하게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목적 어종으로 소라와 명주를 줍줍이 한번 해볼 거고요. 자, 오늘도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도 재밌는 해루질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출발! 자, 포인트에 진입해보겠습니다. 자, 삼봉해수욕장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가시면 이렇게 앞쪽에 줍줍이를 하실 수 있는 해변이 나타납니다. 자, 그 해변 앞에서 돌에 걸려있는 명주조개나 어, 파도가 밀어주는 소라 같은 것들 줍줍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파도 높이가 이 점 이까지 제가 확인을 하고 급하게 나왔기 때문에 어, 오늘 아주 파도가 좋은 상황이라서 어, 많은 조과를 예상해 봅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동출을 나왔습니다. 자, 저희 오늘 동출 인원이죠. 자, 내일 출근하는데 다들 제정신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삼봉해수욕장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돌지형이 있거든요. 이런 돌지형에 보시면 이제 제가 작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돌지형에 보시면 이렇게 명주들이 걸려 있습니다. 아, 명주들이 걸려 있는 것 중에 이제 살아있는 애들을 좀 잡으시면 되고요. 아, 자, 보시면 여기 저희 동출 일행이 아니신 분들도 열심히 명주를 잡고 있습니다. 자, 이런 애들 보시면 아, 백합입니다. 이스카! 와, 기가 막히죠? 우와! 자, 찾아보겠습니다. 자, 너 담아 이제 빨리. 자, 명주들, 이런 명주들 담으시면 돼요. 자, 소라 껍데기를 하나 발견합니다. 자, 있을 것인가? 자, 없지요? 완전히 속았습니다. 자, 이런 명주를 보시면 어, 입을 다물고 있는 요런 애들, 요런 애들이 보통 있는 애들인데 살짝 입을 벌려 보시면 어, 살이 조금 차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을 잡으시면 됩니다. 저기 조업 나오셨나요? 케빈, 조업 나오셨는데. 자, 흔들면 뭐가 있나요?
아, 있습니다.
흔들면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케빈?
아, 예. 차 있는 애들은 물도 안 빠지고.
자, 여기서 케빈이 초보라는 이유, 자, 알려드리죠. 바로 옆에 백합이 있습니다. 지릅니다. 우와! <laughs> 그것도 주먹만한 백합이 있었습니다.
내가 잡아서 여기다 놓은 건데.
<laughs> 초보이자 고수 우리 케빈 파이팅! 자, 있죠? 이렇게 살이 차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살이 차 있으면 살아있는 애들이에요. 자, 그렇습니다. 피조개입니다, 여러분. 짠! 우와, 지리죠? 물이 더 빠져야 됩니다, 여러분. 기다리세요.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자, 우리의 복은 소라죠? 예. 물이 더 빠지면 이제 소라 포인트가 드러날 텐데, 그 소라 포인트에서 소라도 줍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애들이 있죠. 확실히 신선하죠? 예. 아, 이런 애들이죠. 오, 좋습니다. 명주는 이 패각하고 살아있는 애들하고 고르는 게 일이지, 뭐 잡는 게 어렵진 않아요, 절대. 자, 피조개를 한 마리 또 발견합니다. 이야, 지립니다. 짠, 짠. 가능하죠? 그냥 줍는 거예요. 예. 뭐 별거 있겠습니까? 해루질은 쉬운 겁니다, 여러분. 쉽게 하세요. 자, 반응은 하는데 얘는 조금 띨띨하네요. 예. 조금 띨띨해가지고 얘는 안 잡아가겠습니다. 그죠? 오, 떡조개. 사이즈 좋은 떡조개입니다. 가져갑니다. 떡조개는 맛이 없는데 어, 건강에 좋아요. 예, 간 건강에 아주 좋기 때문에 잡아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죽은 반응 같은 애들은 놔줍니다. 버립니다. 자, 물속에서 벌리고 있는 애 하나 봤어요. 자, 그죠? 짠, 잡아갑니다. 자, 명주 계속 줍습니다. 자, 살 차 있죠? 차 있죠? 자, 얘도 차 있죠? 아, 얘도 차 있죠? 얘도 차 있습니다. 얘도 차 있습니다. 얘도, 얘도. 어이, 얘는 뭐야? 잡아먹히고 있습니다. 저, 어이, 키조개네요. 자, 키조개 아가는 사라져라. 뭐 명주는 뭐 계속 나옵니다. 아, 꽝을 도저히 칠 수가 없는 종목이에요. 얘 좀 많이 벌리고 있는데, 에, 에, 어버버버, 어버버버 버립니다. 살아있는 애들은 모조리 잡아갑니다. 여기도 있지요. 여기도 있지요. 아, 널렸다. 살살 조과통이 무거워지고 있어요. 그렇게 무거워지면 저는 이제 그만 잡죠? 자, 이제 조금 이따 소라 포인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생기가 도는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짠! 없죠? 네, 버립니다. 자, 중간 조항 어떻습니까? 짠! 아, 부진한데. 아, 커플이 부진한데. <laughs> 네.
뭐예요?
어떤 거요? 와, 개조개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와, 대박. 개조개입니다.
얘가 물총을 쫙
와, 얘 개조개예요, 개조개. 조개 왕이지.
움직이는데. 우와.
아, 개조개 득템 나이스.
소라 잡았고.
야, 오늘의 장원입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좋은 떡조개. 어이, 죽었네요. 뭔가 방금 죽었네요 라고 얘기할 때 성시경 같았어. 잘 자요.
자, 자, 대맛을 줍줍합니다. 대맛입니다. 자, 피조개를 한 마리 또 발견합니다. 지름이다. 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있을까? 와, 있죠? 자, 여기 명주 마을이 있어요. 어, 자, 얘는 동네 바보 버립니다. 얘는 아, 똘똘한 청아이, 얘도 똘똘한 청년 잡아갑니다. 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있을 것인가? 자, 짠, 자, 지름이다. 역시. 오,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짠, 있을까? 야, 지름이다. 역시나죠. 대망입니다. 자, 오늘 저희처럼 이렇게 동출에 합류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영상 밑에 댓글에 보시면 카톡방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그 링크로 들어오시면 제가 동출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명주 마을이죠. 네, 이렇게 혀 내밀고 있는 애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엄청 많아요. 잡아갑니다. 혀 내밀고 있는 애들은 뭐 살았는지 죽었는지 볼 필요가 없죠. 어, 그냥 살았으니까 혀를 내밀고 있는 거라서. 자, 그렇습니다. 소라를 발견합니다. 둘, 셋, 짠. 삼형제지만 다패가 자, 있는 거 볼까요? 자, 한 마리 있습니다. 자, 여기 피조개가 하나 있는데요. 있을 것인가? 역시 있습니다. 잡아갑니다. 아, 여기는 이제 뭐 소라들 배가, 어휴, 홍맛이 있는데 홍맛입니다. 어, 말똥성게, 말똥성게죠. 에, 성게는 취향 아니야! 작은 애들, 손질지옥에 빠지는 그런 애들, 오손도손 모여가지고 속살 파야 되는 그런 애들 제 취향 아닙니다. 자, 피조개를 한 마리 또 발견합니다. 자, 가능하죠? 어, 얘는 이제 밀물 시간이 돼가지고 만조 시간, 간조 시간이 끝나가니까 어, 땅속에서 마중 나오네요. 아, 오늘도 재밌게 해루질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제 조과를 보여드리면서 저는 또 다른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동출의 최종 조과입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줍줍은 베이스를 명주조개로 깔고 그 다음에 조금씩 나오는 소라와 피조개, 그리고 다양한 어종들을 조금씩 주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파도가 이 미터가 넘어가는 날에 조건이 맞는다면 여러분들도 해변에 오셔갖고 어, 줍줍이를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